Mm-mm. There are times when we are playing the fool, just like now, and I keep falling for you. And it feels like all I wanna do is continue, but I don't know how much longer I can make it through.
망이들 안녕!
It's late and
안녕하세요, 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클리오 자개 에디션 제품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쁘게 화장을 <laughs> 해봤습니다. 오늘 컨셉은 natural한 daily makeup인데요. 베이스, 아이섀도우, lip 이렇게 세 가지 제품 함께 보여드리면서 메이크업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게요. Go go! 제가 지난달에 그 리뷰했던 영상에서 미션을 잘 해가지고 요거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안에 집게도 들어있고 요렇게 열면 패드가 나옵니다. 에센스가 한 절반 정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눌러보면 굉장히 촉촉하게 잘 들어가요. 어머, 패드는 요런 모양이에요. 제 얼굴에 요렇게 두 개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싹 귀 뒤까지 해서 닦아주겠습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좀 흡수를 시켜주겠습니다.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 제품 사용을 해가지고 한 번 더 수분감을 넣어줄 거예요. 요거 진짜 제가 요즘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얘가 수분을 진짜 완전 챙겨줘요. 토너 패드로 정리해주고 이 크림 하나만 발라줘도 충분하거든요. 제가 오늘 클리오 자개 에디션으로 메이크업을 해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가지고 온 제품, 제가 인스타에서 먼저 보여드렸는데 아, 이거 자개 에디션 나온 지가 꽤 됐습니다. 근데 제가 민기적거리다가 또 늦어버렸네요. <laughs> 이거 리뷰해야지 리뷰해야지 해놓고 다른 것들을 막 하다가 하, 지금 또 신상 제품들도 빨리 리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완전 시기 놓치겠다. 그래가지고 이거 들고 왔습니다. 자개 에디션이고 이거 픽싱 쿠션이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막 화장을 전문적으로 배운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냥 화장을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지. 그래서 저도 뷰티 유튜버분들, 아티스트분들 영상을 진짜 많이 참고하거든요. 요즘 트렌드는 무엇인가, 화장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것들 보고 있는데 저는 정샘물 선생님 <laughs> 그 유튜브가 너무 진짜 실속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엄청 많이 덜었거든요. 요거 보이시죠? 얇게 얇게 올려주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예전 같았으면 쿡 찍고 팡 해서 팡팡팡팡팡 약간 이런 스타일로 했는데 요즘은 양 조절이라는 걸 할 줄 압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깔아주고 입가나 코 이런데 좀 가려야 할 부분들을 한번 더 커버를 해줄 거예요.
근본적으로 좀 수부지가 심해져서 그런지 뭔가 피부에 좋은 제품들을 올려줘도 이게 좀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요즘 화장할 맛이 안 납니다. 근데 신상 제품들이 계속 생기니까 보고 있으면 아, 너무 예쁘다 하는데 막상 화장하려고 딱 준비하면 피부가 진짜 별로여가지고 막 촬영하기 싫고 이래요. 루나에서 나온 포트 컨실러거든요. 커버할 부분이 굉장히 굉장히 많지만 보기 싫은 부분만 살짝살짝 그냥 해주고 넘어갈게요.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눈썹을 그냥 최대한 살려서 약간 색을 좀 더 칠해주고 라인만 살짝 좀 더 빼주는 느낌으로. 이 자개 에디션의 섀도우 컬러가 굉장히 daily로 쓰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고 싶거든요. 제가 이번에 눈썹을 좀 잘 다듬은 것 같아요. 이 모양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이브로우 마스카라 사용해줄게요. 이런 색깔인데 결을 조금 살짝씩 살려가지고 할게요. 이렇게 아이브로우까지 해줬고요. 이제 대망의 아이섀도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미니 공사 폴링 인 누드. 음영 넣어주고 아이라이너 대신으로 사용해줄 수 있는 컬러도 있고 포인트로 이렇게 하이라이터 넣어줄 수 있는 glitter까지 있는 제품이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어, 섀도우는 컬러가 다양할수록 좋다라는 주의예요. 그래서 아홉 가지 컬러가 있는 섀도우를 기본적으로 많이 사거든요. 다다익선이 아니라 효율성을 중요시한다 하시는 분들 진짜 추천드리고, 저는 라이크 누드 여기 있는 컬러 있죠? 위에 있는 거. 요거 사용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브러쉬는 올리브영에 지금 입점되어 있는 브러쉬인데 새로 나온 브러쉬거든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이 만드신 브러쉬인데 그 스튜디오 십칠인가? 거기 브러쉬예요. 제가 세일을 하길래 이 제품 또 브러쉬 욕심 많아가지고 <laughs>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처음 사용해보거든요. 아프지 않고 부드럽게 발색 잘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소프트 무드 컬러거든요. 이 색깔. 아이라인 그리는 그 존에다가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살짝 남은 걸로 여기 삼각존도 살짝 채울게요. 요즘은 그냥 이렇게 일자로 살짝 빼주는 편이거든요. 다이소 핑크팝 브러쉬. 이거 진짜 가성비 장난 아닌 거 아시죠? 그래서 골드 드림 컬러 사용을 해가지고 이게 펄이 진짜 잔잔하거든요. 요렇게 홀록 튀어나왔죠? 토피토프라는 컬러 제일 진한 색깔 사용해서 아이라이너처럼 그려줄 건데 끝쪽에서부터 앞으로 이어질 수 있게 오늘은 아이라인도 좀 아래쪽으로 그려줄 거여서 라인을 이렇게 스스스 사사사 오팔 잼을 살짝 눈두덩 위에 살살살살 펴서 이제 라이너를 그려줄 건데 라이너도 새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클리오 익스트림 젤 프레소 펜슬 라이너 공삼 베이직 브라운. 각져 있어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눈 끝에만 살짝 채워줄게요. 어, 확실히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리네요. 엄청 부드러워요. 진짜 잘 그려집니다. 오. 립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거의 메이크업이 다 된 상태니까 굉장히 베이지스러운 그런 컬러입니다. 쿠션으로 입술색을 죽이고 나서 그 위에다 틴트를 바르니까 각질이 일어난 것처럼 그렇게 표현이 돼가지고 저는 한번 싹 다시 닦아내고 발라준 거거든요. 그런데 다시 바르니까 훨씬 립이 예쁘게 표현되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데일리 메이크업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자개 에디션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바로 이 팔레트인데요. 이 팔레트가 진짜 웜톤, 쿨톤 가리지 않고 무쌍, 유쌍 가리지 않고 휘뚜루마뚜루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 같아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한 가지 스포하자면 이제 봄맞이 신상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뭔가 좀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안녕!